쟁.
쟁일.
고생했어.
야야. 어? 뭐야? 어서 한 입 드셔보시오.
불닭 맥주. <laughs>
<laughs>
이거 에일 같다.
그지? 맛있지?
응. 맛있는데?
히히히.
자, 소금구이를 먹어봅시다. 곰장어.
곰장어.
<laughs>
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바로 지금.
내가,
아이.
아, 이거 댓글 썼나?
음.
가격 오르고 댓글 썼나? 근데, 양도 괜찮고,
음.
그리고 또,
음.
맛있지?
음. 음.
쓰레기 봉투를 보내줬더라고.
아, 꼼장어 집에서?
10리터짜리.
10리터. 아, good.
이런 서비스를.
음.
내가 이런 서비스를 준다고? 고맙지. 이렇게.
<laughs>
<laughs> 쌈을 한번 갑니다.
어, 쌈장 조합도 괜찮네. 꼼장어에 쌈장.
아, 해볼까?
음.
고고.
와.
꼼장어에 마늘 하나 넣어주는 센스.
아, 센스지. 마늘 많이 먹어야 돼.
왜?
암에 좋대.
오.
맛있어? Good. 고기 두 개 싸주고요.
너무 맛있다.
아, 정말? 아, 마늘 두 개 넣어야겠다.
양마늘 많이 먹으면 속 쓰려.
그래? 이 정도쯤이야.
<laughs> 너무 행복하다.
또
이거 맥주 어디서 제조했는가 좀 봐주라.
더 세를라이 브루잉에서 만들었는데. 더 세를라이 브루잉.
아,
<laughs>
발음 좀.
더 세를라이.
그러면 이게 삼양이랑 콜라보 한 거가.
응. 그런 거 같은데. 맞아. 콜라보 했네. 근데 <laughs> 다르게 읽을 수가 없다. 한글로 적혀 있어서 맞지? 더 세를라이. <laughs>
그건 빼박이지.
아, 진짜 웃기다.
한글은 변환이 안 되잖아.
절대지.
응. 그 정말 웃기는 게 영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P든 PE든 PI든 다른 기호를 보지 않고서는 힘든 경우가 많단 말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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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근데 <laughs> 우리는 야, 역시 킹 세종께서
아, 정확하지. 킹세종. <laughs> 맞아.
응,
한 번씩 이렇게 영어 한국말로 적어 놓은 거 있잖아, 왜.
응,
보면은 옛날 거 보면 너무 재밌잖아. 막, 뭐 오던 이런 거 있잖아.
뭐 오던
그런 거 보면, 아, 이 뭐 오던 이렇게 길게 발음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구나.
아,
<laughs> 이런 느낌이 들고.
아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호호호호호호.
오. 근데 새삼 진짜 저렇게 많이 먹어도 살 안 쪄서 정말 좋겠다.
축복받은 사람들이다.
근데 축복받았다.
음.
왜? 왜?
문진표 작성하는데
야,
지금은 뭐 늘상 하던 루틴대로 하기 때문에 막 물어보잖아.
응,
응. 뭐 부모님 병력은 어떠시고요? 어쩌고 저쩌고 암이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뭐 꾸준히 내려오면서 이제 개인적인 걸로 넘어갔단 말이지.
응, 어,
하면서 내가 그렇게 보였나 봐.
응.
담배는 하시죠? 이렇게.
혹시 어떻게 알았지?
그래서 아, 예, 아, 예, 예. 그러니까는 얼마나 되셨어요?
응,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한 40년 된 것 같다고.
응, 어,
그러니까 하루에 몇 개 피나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10개 피 정도요.
응,
그러니까 아, 예.
응.
그 술도 하시죠? <laughs>
왜 자꾸 하시죠라 그래? 하시나요라고 물어보라고.
상당히 내가 그런 걸 갖다가 즐겨할 것 같은 그런 사람으로 보였나 봐.
응, 응. 아, 그?
그래갖고 아, 예, 물론 하죠. 하는데 주 몇 회 정도?
음,
주 한 3회는 아니잖아.
알잖아. 응.
근데 3, 아, 2회라 했다. 주 2회.
이외?
아, 2회가 될 수도 있지. 그, 주 2회 정도?
될 수 있지.
그래서 어느 정도 마시냐 해서 맥주 한 두 캔 정도.
응,
그러니까 아, 소주도 막 적혀 있고 막 그런 거야. 그래갖고 소주는 안 마십니다.
응,
맥주 한 두 캔 정도. 그러니까 많이 마실 때는 그래서 5캔 정도?
응.
<laughs>
<laughs> 다섯 개 마신 적 없으면서.
아, 약간 뻥을 좀 쳤지.
음, 아,
근데 그게 이 문진으로 있잖아.
음.
결과지가 막 나올 경우가 많아.
아, 그치.
어, 뭐 담배를 줄여라, 줄이는 게 아니라 금연을 해라, 라든지 뭐, 뭐 그런 경우가 많아.
그렇지. 그래. 아,
근데 알면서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지.
응,
근데 혈압을 딱 재는데
응.
84에 63인가 이렇게 나온 거야.
아, 저혈압이네.
완전 미쳤지.
어, 왜 그렇지?
그래서 어? 그러면서 그 선생님이 혈압 좀 다시 재보시면 안 될까요?
응. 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어,
그래서 예, 다시 잴게요. 그러니까 이제 103에
어.
60 얼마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건 괜찮은 건가?
응, 그 정상 수치지.
아, 혈압이 좀 낮다.
그래서 왜 이렇게 그러니까 낮게 나왔을까요?
응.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기계적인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아,
이렇게 이야기하대. 아, 자간
고생했네.
수건 사업을 해결했다.
진짜 수건 사업했다. 그 내시경.
어,
안 아프드나? 안 깼나, 중간에?
아니, <laughs> 너무 너무 웃기는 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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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난 주사 놓은 줄도 몰랐어.
아, 그래? 그냥 잤어?
어, 그래갖고 내가 분명히 숫자를 세알 거, 그러니까는 세알릴 것이다.
응, 응.
이래갖고 이전에는 내가 막 도전을 했단 말이지. 무슨 수술할 때 그랬던가 하여간에 맞으면서
담낭. 응.
7가지는 내가 악으로 셌어.
야, 센다. 응, 응, 응.
셌어. 7가지는 악으로 셌어.
응.
이 악물지 말아라 하더라고 선생님이. <laughs> 근데 세고 있는데 내가 하나 둘 이래가지고 7가지 셌어.
이 약 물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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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기억나거든. 근데 요즘번에 내시경 할 때는 하나 둘 하는데 가쁘더라고.
아, 야,
근데 오늘은 어쩐 줄 아나?
어쩐데?
아예 숫자 세라 소리도 안 하더라.
안 하드지?
그냥 잤어.
그래.
근데 내 분명히 이렇게 옆으로 조금 이렇게 엉덩이 빼고 누우세요.
응, 어,
이렇게 하는 거를 듣고는
응,
기억이 없어.
어,
좀 이따 막 꿈을 이상한, 뭐 기억도 안 나는 꿈을 막 꾸고 난 다음에 딱 일어나니까 어?
아, 어, 어.
내가 아까 그 한다고 누웠는데
끝났나?
이 뭐라나 이게 인지가 안 되는 거야.
안 되지.
어.
응,
그러니까 이렇게 만져보니까 언니가 내 그 패딩 코트를 덮어놨더라고.
응, 응,
그 끝났습니다 했을까 언니한테.
응, 응,
그러니까 언니가 보니까 되게 춥게 보이더란다. 그 얇은 걸 덮어놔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얼른 옷장에서 내 코트 꺼내가지고는 덮어놨나 봐.
응.
그래갖고 아 끝났구나. 이래서 정신이 들라 하는데 사실 비몽사몽간이어서 계속 언니한테 했던 말 또 하고 와있나.
무슨 말?
하여간에 언니 아까 니 그 말 했다니 이러고 <laughs> 술 먹은 것처럼 있잖아. 완전 어.
재밌다.
근데 나는 내시경 끝나고 짜증났지? 짜증냈지?
살짝 짜증냈다. 왜 그랬지?
맞지? 내가 깼다, 이가 내가 중간에.
기억이 안 좋았나 봐. 아, 맞다. 니 그랬다.
마취가 깼다, 이가.
아, 마취가 깨가지고 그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랬구나.
응.
음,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인상 억수로 쓰고 있었다, 이가. 그게 다 기억이 나는 거야. 중간에 목에 이거 호스를 집어넣고 있었는데 내가 깼어.
음, 음, 음.
목이 너무 아파서. 그래갖고 이렇게 어차피 이게 호스 꼽혀있으니까 말 못하잖아.
아, 맞다.
근데 나는 씨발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다. 어, 씨발! 졸라 아프네 이렇게 하는데 다시 잠들었다.
아,
이렇게. <laughs> 너무 따로. 그래서 이 목이 엄청나게 헤집어졌던 그 아픈 게 딱 생각이 나가지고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음. 아, 그래서 네가 인상을 빡 썼구나.
응.
아, 웃긴다. <laughs> 아니, 그러면,
음.
그, 저기 뭐냐, 거의 고해성사 비슷하게 했던 사람들은 대장 내시경을 했던 사람들인가?
음. 아, 막, 이 헛소리 하는 사람들?
그치?
아, 대장내시경 한 사람들인가?
위내시경은, 이 호스 안으로 들어가는데 말을 못하지.
아, 아니다. 그 이상한 소리 하는 거는 깰 때 하는 거야, 깰 때.
아, 맞나?
응. 누워있다가 깰 때.
음. 야, 이 거의 다 먹어간다. 이거 이제 양념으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깨이깨이.
호호호, 양을 두 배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laughs> 야이야. 행복해요.
Wait a minute.
요스, 요스. 양이 늘었네, 진짜.
맞지? 두 배입니다.
어. 아, 2배 됐네.
야, 두 배를 즐기세요.
좋아요. 와, 맛있네. 이거 내일 볶음밥 해 먹는 거야.
예. 이건 세 가지로 즐길 수가 있어서 너무 좋다.
네.
<laughs> 맞습니다.
소금구이, 양념구이, 볶음밥. 브라질.
멀티플이네, 니.
그렇네. 내일 점심 등골, 저녁 볶음밥.
어? 괜찮다.
Yes, yes.
등골 기대.
기대, 기대.
사실은, 이모랑 볶음 먹고 시장을 갔어.
아. 아.
그래갖고 우리 늘 곱창이랑 생간 사는 데 이때가 갔어.
응. 응.
가지고 생간이 있더라고.
있었어? 응.
천엽도 있고.
응.
그래갖고 등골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 등골은 우리가 지금 요새 사올 수 있는 루트가 없다는 거야.
진짜?
다른 데서 다 걷어간다는 거야.
응.
그래서 알겠습니다 이러고 그냥 왔지.
아, 원래 파는데.
사실 원래는 팔았었대.
음,
근데 자기네들은 이제 등골을 취급을 할 수가 없대.
음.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등골을 팔았다.
어, 어, 어.
그럼 간이랑 천엽이랑 등골을 사가지고 집에서 먹었을 것이.
그러네. 안 가도 돼.
안 갈 수 있었지.
응,
근데 등골이 없으니까 그 궁극적으로 너 이모가 그 간, 횟간하고 천엽만 먹으면 안 되나 이래서 언니야, 중요한 것은 등골이다.
응. 아, 진짜 이거 추억이네. 너무 좋다.
그래야
나중에 한 10년, 20년 후에 보면 얼마나 재밌겠노.
엄청.
아, 블랑 맛있네, 진짜.
아, 역시 이 안은 와인이다.
그지, 아?
와인 맛이 난다.
와인 맛. <clears throat>
아까 우짤동에서 그거 나왔다.
아, 뭐?
미숫가루 소주.
아, 거나하게 취해가지고, 맞지?
아, 그러니까 살짝 취기가 도는 것 같다.
아, 살짝 취기가 돌았나?
아, 그렇지. 그래서 미숫가루 소주는 도수가 어떻게 됩니까?
아,
그러니까는 그거 없는데요. 소주를 따로 시키셔야 되는데요. 와, 이제 그거 이거 나왔다.
되게 재밌다.
어. <laughs>
살짝 시기가 도는 것 같아.
살짝 취기가 돌아가지고.
아, 너무 재밌네.
그래서 둘이서 미숫가루만 7병 처먹고 왔다는 이렇게 해놨더라고. 아이고 웃겨.
아, 너무 재밌다. 건강해졌겠네.
그럼 저희끼리 이야기하면서 야, 술맛 안 난다 그자 이러면서 이런 거 한순간에 훅 간다 이러면서.
응. 맞아, 맨날 혹 간다 그러나? 아, 너무 재밌네.
음.
근데 아무도 의심을 안 해? 안 나도 너무 안 나잖아, 맛이. 술 맛이.
순수한 사람들이지.
굉장히 순수하시네.
뭔가에 의심을 잘 하지 않는.
음. 아, 우리의 의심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 같이 때묻은 사람들이 아닌 거야. <laughs>
근데 누구나 그런 포인트가 좀 있다. 내가 관찰을 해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뭔가 그냥 사람마다 다 그런 특성이 나뉜다고 생각을 하잖아.
어, 응,
누구는 의심이 많다. 누구는 의심이 없다. 순수하다. 이렇게 생각하잖아.
맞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부분이 달라. 어떤 부분에서는 의심을 많이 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방심하고 이런다니까.
아, 응.
어떤 대상에 대한 개박해네.
그렇지. 응.
아, 공감 간다.
그치, 그치. 우리도 그렇잖아. 어떤 부분에서는 엄청 순수하잖아.
어떤 부분에서는 멍청하다고 할 정도로, 그렇지.
어, 맞아.
근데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파고들고, 아, 맞다.
응. 그치.
사람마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기준이 있네.
맞아. 그게 다를 뿐인 것 같아.
맞네. <laughs> 웃겨. <laughs> 아,
아니, 지금 저거 썸네일만 봐도 웃기네. <laughs>
<laughs> 뭔데?
아, 저 내려오는 거 있잖아. 지붕 내려오기 삽 고인물.
삽고인물.
삽 고인물이라서 삽 시간에 내려온다고 하지.
아, 미치겠다.
아, 아, 진짜 웃긴다.
아, 정말. 아, 진짜.
삽드립. 아.
아,
저렇게 말로 저렇게 막 웃기고 자기들끼리 이렇게 막 즐기는 거 우리나라만 그런가?
음.
원래 그런가?
어, 뭐 세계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나 더 위트가 있는 것 같아.
맞아.
어,
진짜 웃기지 않으면 맞아 견딜 수 없는.
그치. 그리고 특히나 이 그 말장난이 있다, 이가. 아, 이거 정말 잘해.
어.
음,
아, 맞아. 언어 유희의 민족이구만.
마음에 들어.
나도 너무 좋아 저런 거.
음,
그냥 넘어갈 수 없지.
맞다. 아, 웃겨.
근데 뭔가 나이 들수록 저런 거에 안 웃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
응.
저런 걸 한번 드립쳤을 때 전혀 반응이 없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어, 그렇지 않을걸? 요즘에는?
요즘에는?
응.
물론 다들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코드가 있기는 한데 너무 그냥 말장난하는 거는 안 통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어. 응. 응.
<laughs> 그러니까 저런 걸 시도하기는 어려운 것 같다. 근데 저런 동영상을 보면서 충족하는 거지. 사실 나는 너무 좋아하니까 저런 걸
사실 니도 시도는 안 하잖아.
시도 못하지.
좋아하기만 하잖아.
그렇지.
저런데 댓글도 안 달잖아.
안 달지.
얼마나 많겠노, 그런 사람들이.
아, 잠재되어 있는 사람들?
그치? 그 모든 사람들을 매도하면 안 돼.
아, 그렇네.
음.
나만 유치한 게 아니었어.
<laughs> 와, 와, 고추 맵다.
맨날 안 먹어야지.
와, 매봐라.
아따마. 저렇게 헥헥거리시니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구만. 그렇다면 거
자, try this.
진정한.
끝까지 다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
끝까지 다 먹어야 된다고요.
다 먹으면서 매워하지 않기.
당신이라면 가능하다고 봅니다. 복돋아 주기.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 끝까지 다 드세요.
그렇게 생각하죠? 왜 이런 일? <laughs>
뭘 언제까지? 100년까지?
뽕님이 이거 한 번에 다 먹지는 않았잖아.
한 번에 다 먹었어.
알아?
네.
<laughs> 지금 벌써 뭐 경기가.
벌써 들어갔죠?
아, 오오오.
레이스 들어갔죠?
이걸 매워하지 않으면 제가 이기는 건가요?
그렇죠. 5,000원 빵입니다. 아, 웃긴다. 아, 잘 먹었어.
아, 죽을 것 같다. 와.
와, 맵지?
어.
겁니.
아,
죽을 것 같다까지 나왔으니까 5,000원 없는 걸로.
아, 왜? 아니, 스파 같은 거 안 했다, 이가. 하, 이런 거 안 했다, 이게.
근데 네가 멘트로 죽을 것 같다 이랬잖아.
그게 이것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안 오?
난 죽을 것.
걔 마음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을 수도 있지. 마음이 힘든 걸 수도 있잖아.
You are genius.
<laughs> 아, 마음이 힘드네, 요새. 우울증인가? <laughs>